성저메인 소개. 물론 전형적인 초한 같은 그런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전에 6 초한을 파악하기 어렵다고 생각했더라도 성 저메인처럼 불가사의한 존재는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상승 마스터들 사이에서도 그는 경이로운 존재로 여겨지는데 그는 정말 심오한 깊이를 지닌 존재이며 심지어 신비롭기까지 합니다. 자유의 칠광선을 구현하고 물병자리 시대의 주관자로 봉사하는 마스터로서 어찌 이와 다르게 존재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 저메인은 1684년 5월 1일에 상승했습니다. 그는 상승하자마자 유럽의 원더맨, Wonder Man of Europe으로 육화하여 출현할 수 있게 해달라는 시혜를 요청하고 승인을 받았습니다. 다소 수수께끼 같은 인물이었음에도 그의 행적에 대해서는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한 세기가 넘도록 여러 유럽 국가의 지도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가 바라던 것은 유럽을 하나의 국가로 통합하는 것이었지만 유럽의 왕들은 에고 게임에 깊이 빠져서 그의 노력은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그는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을 후원하고 영감을 불어넣는 역할을 했습니다. 국민의 자유를 박탈하면서 자신의 황금시대 비전을 수백 년 지연시킬 것으로 그가 예견했던 전체주의의 확장에 맞서서 미국이 자유의 보루가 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성 저메인은 셰익스피어의 희곡들을 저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던 프랜시스 베이컨으로 육화했고 특히 영어를 복잡한 영적인 개념을 표현하기에 적합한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성 저메인은 아더 왕의 궁전에서 활동했던 멀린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아더 왕의 전설에 영감을 준 실제 인물이 있었다고 해도 그것을 너무 문자 그대로 믿지 말고 신화로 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 저메인을 전설에서 묘사한 멀린의 모습 그대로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성 저메인은 여러 에테르 거처에서 일하는데 그중 하나는 대신성 안내자 Great Divine Director의 은거처인 루마니아 트란실바니아 위에 있는 라코치 대저택입니다. 그의 주요 은거처는 미국 와이오밍주 테이블 마운틴 위에 에테르층에 있는 상징의 동굴입니다. 그러나 와이오밍주에는 테이블 마운틴이라 불리는 곳이 17군데나 있어서 그곳으로 들어갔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물리적인 입구를 찾아봐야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저메인은 그러한 설명이 좀 더 자세한 묘사를 원했던 이전 시대 사람들에게 주어졌던 것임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의 은거처는 당연히 에테르층에 있습니다. 이 말은 누군가가 찾아갈 수 있는 물리적인 입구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오직 이전에 여섯 초안이 제시한 과정을 통해 자신의 의식을 높여야만 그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떤 물리적인 장소로 가면 성저메인이 자동으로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이라는 생각은 물론 에고게임입니다. 성저메인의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여러분은 자신의 이면에 있는 보다 명백한 에고게임들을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저메인에게 에고게임을 위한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저메인의 응어처에 오는 사람들은 에고게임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들이 우선 다루어야 하는 것은 자신의 에고가 만든 작은 멘탈 박스에 성저메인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욕망입니다. 많은 영적인 학생은 성저메인이 어떻게 행동할지, 그가 어떤 식으로 열렬히 환영하며 자신들을 맞이할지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성저메인은 그러한 모든 멘탈 박스를 산산조각 내는 데 전문가입니다. 어떻게 에고가 만든 멘탈 박스가 자유의 신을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근거로 성저메인에 대한 정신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의 화염을 구현하면서 성저메인은 정형화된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으며 의무감이나 소위 명예나 위엄이라고 하는 것조차도 없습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나타나 완전히 자유롭게 자신을 표현하며 사람들의 기대를 가장 실망시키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에 다소 기쁨을 느낍니다. 사실 그는 사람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에서 어린아이 같은 기쁨을 느끼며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가끔 그를 응어처의 하인으로 착각하여 욕하고 멸시하거나 조롱하기까지 합니다. 초심자 학생들이 성저메인의 응어처로 들어가서 그의 지도를 받지만 흔히 학생들은 성저메인을 알아채지 못합니다. 오직 그들이 지도를 받으며 자신의 기대와 멘탈 박스를 벗어버릴 때만 자유로워져서 그의 겉모습과 상관없이 진동을 통해 성저메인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성저메인의 주된 목표 중 하나입니다. 즉, 여러분이 어떤 겉모습이든 꿰뚫어보고 진동만을 토대로 실제와 비실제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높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절대 겉모습에서는 자유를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자유의 진동, 자유의 화염, 나아가 여러분 자신의 I am 현존의 신의 불꽃과 하나가 될 때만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겉모습뿐인 에고란 무엇일까요? 에고는 아무런 실체가 없지만 그것은 여러분의 창조적인 표현을 그 외양에 맞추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이 성저메인에게 겉모습을 투사하기를 멈출 때 여러분은 또한 참된 자신에게도 겉모습을 투사하기를 멈출 것이고 이것이 바로 자유에 이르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은 과거에 심지어 많은 과거 생에서 특정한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기로 선택했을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그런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해야 한다거나 심지어 여러분이 과거의 한 선택들에 얽매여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우주 법칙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과거의 어떤 선택에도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을 때만 성저메인이 여러분을 만나고자 하는 방식대로 여러분도 성저메인을 만나는 것에 진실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동등한 방식으로 만납니다. 성저메인의 진동은 매우 독특한데 그의 진동은 매우 높고 아주 빠릅니다. 성저메인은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 진동을 낮추지 않을 것이므로 그를 파악하기는 어려우며 그를 만나려면 반드시 여러분이 진동을 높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곳 지구에서 자신을 바라보았던 것보다 얼마나 더 크게 될 수 있는지 깨닫도록 깊은 영감을 주는 믿을 수 없는 현존을 성저메인에게서 발견하게 됩니다. 진실로 성저메인은 이 세상을 초월해 있으며 그는 우리도 이 세상을 초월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렇게 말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정복해야 할 또 다른 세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정복해야 할 첫 번째 세상은 여러분의 진화 yourself입니다. 여러분이 성저메인을 찾는다면 그는 여러분이 찾을 수 있는 가장 영감을 주는 안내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성저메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선 특정한 겉모습을 하고 있는 성저메인을 찾는 일을 그만둬야 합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의 외부에서 그를 찾기를 멈추세요. 여러분이 성저메인에게 완전히 자유롭게 그 자신을 표현하도록 허용할 수 있다면 결국 여러분은 스스로에게도 똑같은 자유를 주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여러분이 성저메인을 찾게 될 때인데, 왜냐하면 그는 여러분 가슴의 불꽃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진정으로 여러분이 자유를 알게 되는 때입니다. 성저메인은 이렇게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나는 I am 성 저메인이며 나는 자유롭습니다. 여러분은 왜 자유롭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알게 될 진실은 여러분도 나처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